자, 이번에는 오가닉 황금멍멍이 그 캐릭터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 구성품은 설명서 2장과 여기 설명서 밑에 종이본 있고요. 그 다음에 오가닉 흰색 타올지 2장, 그 다음에 요거 베이지색 직사각형 타올지 2장, 그 다음에 체크무늬 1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선은 설명서 2장 중에 여기 맨 밑에 있는 요 종이본을 절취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종이본을 다 잘라주셨으면요. 우선 몸통하고 얼굴 부분은 흰색 타올지 원단으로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타올 느낌, 이렇게 털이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2장을 맞대어 주세요. 그 다음에 원단이 늘어나는 방향을 양쪽으로 당겨 보시면 이렇게 원단이 늘어나는 쪽이 있거든요. 늘어나는 쪽을 이렇게 가로 쪽으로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본에 원단 늘어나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단이 약간 이쪽으로 늘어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원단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얼굴 부분은 여기 종이본에 보시면 눈동자와 코 위치가 대략적으로 흐리게 있거든요. 요거를 잘 보시고 이렇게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수성펜이나 보시면 수성펜이나 연필 정도까지는 괜찮은데요. 집에서 사용하시는 볼펜이나 그런 걸로 그려주시면 안 돼요. 이게 세탁시에 번질 수도 있고 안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성펜이나 보라색 기와펜이나 그 다음에 그것도 없으시면 연필 정도로 흐리게 그려서 이렇게 선을 따라서 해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종이본으로 그려주셨으면 한 요 정도 지점 하고, 그 다음에 얼굴 부분은 요 정도 지점 창구멍을 남겨주시고 둘레를 다 박음질을 해주세요. 베이지색 원단은 우선 원단 늘어나는 방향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긴 쪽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종이본에 보시면 원단 늘어나는 방향이 위아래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대주시고, 수성펜으로 귀는 두 번 그려주시고 꼬리는 이렇게 한 번만 수성펜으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셨으면요. 여기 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꼬리 같은 부분도 이 부분을 창구멍을 남겨주시고 전체적으로 박음질을 해주시면 돼요. 체크무늬 같은 경우에는 요 눈 얼룩 본을 대주시고 기와펜으로 여기 테두리를 따라서 쭉 그려주신 다음에 이거는 바느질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선 따라서 먼저 재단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 창구멍을 남겨주시고 원단 두 장을 같이 박음질을 해주시면 돼요. 박음질을 해주실 때는 한 0.2mm 정도 간격으로 좀 촘촘하게 박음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단 두 장을 박음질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좀 원단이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원단 두 장을 이제 시침핀 같은 게 있으시면 시침핀으로 고정을 좀 해주시고 요 선을 따라서 창구멍을 제외하고 쭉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게 타올지의 특성상 이게 너무 당겨서 바느질을 하시면 나중에 전체적인 모양이 조금 이렇게 쭈글쭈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느질을 해주시면서 조금 이렇게 바느질을 해준 요 라인을 조금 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겼다가 살짝 또 뒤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 이쁜 모양의 캐릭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귀하고 꼬리 부분도 여기 창구멍을 제외한 부분을 촘촘하게 박음질로 원단 두 장을 똑같이 박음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박음질 해주실 때 두 장을 같이 해주시게 되면 밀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시침핀 있으시면 시침핀으로 두 장을 고정을 좀 해주신 다음에 박음질을 해주시면 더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단이 신축이 있고 늘어나다 보니까 바느질 해주실 때는 이렇게 좀 살살살 당겨서 해주시지만 뒤로는 조금 펴주는, 그래야지 캐릭터 모양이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쭉 선 따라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이 다 끝나셨으면요. 여기서 시접 0.5cm 정도, 0.5cm 정도 남겨주시고 잘라주셔야 되는데요. 우선 몸통 같은 경우에도 시접 한 0.5cm 정도 남겨서 이렇게 쭉 재단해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요, 여기 이제 다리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은 가위밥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끄끄시 이렇게 좀 한 번쯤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야지 뒤집었을 때 요 모양이 조금 나오거든요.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뒤집어 주세요. 창구멍으로. 뒤집으실 때 이제 요 캐릭터가 좀 작다 보니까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솜 넣는 가위나 이런 게 있으면은 핀셋이 있으시면은 뒤집는데 더 편하시고요. 없으시면은 집에 젓가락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뒤집어서 살살살살 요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뒤집어서. 네. 이렇게 몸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부분, 얼굴도 뒤집어서 여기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외곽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먼저 귀하고 꼬리 부분도 박음질이 끝나셨으면요, 0.5cm, 한 0.3cm에서 0.5cm 정도 시접 남겨주시고 여기 재단선 재단해 주시면 돼요. 박음질선에서 0.3에서 0.5cm 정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시접 남겨주시고 이렇게 다 재단해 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끝내셨으면요, 창구멍으로 이렇게 귀하고 꼬리를 뒤집어 주시는데요. 이게 작아서 뒤집기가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집에 나무젓가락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손 넘는 가위가 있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는데, 없으면 나무젓가락으로 살살살살 밀어가면서 이렇게 귀하고 꼬리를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다 끝낸 상태에서 창구멍으로 다 뒤집어 주셨으면요. 이제 창구멍을 이제 다 막아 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우선 몸통 보시면 여기 창구멍 있잖아요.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공그르기 바느질은 저희 설명서에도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느질이 안 보이게끔, 타올지라 바느질이 좀 서투르셔도 이렇게 많이 보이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쪽 저쪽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제가 지금 하는 바느질이 흰색 원단이고 또 흰색 실이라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설명서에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사진도 크게 해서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공그르기가 된 부분하고 여기 안 된 부분 보이시죠? 여기 공그르기가 된 부분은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뒤집은 거랑 똑같이 이렇게 바느질선이 안 보여야 돼요. 이렇게 몸통하고 여기 얼굴 부분 창구멍, 여기 귀, 꼬리까지 창구멍을 다 공그르기로 마무리해 주세요. 이렇게 공그르기로 창구멍을 다 막아주셨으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연결하고 손놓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은 몸통 부분에 여기 다리 부분을 조금 더 롱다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2cm 정도 이렇게 어두운 갈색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홈질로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조금 더 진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홈질 말고 한 줄로 여러 번 왔다 갔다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갈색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마무리는 지금 이제 실이 앞쪽에 있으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셔서 여기서 이렇게 한 땀 떠서 매듭을 져주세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는 실은 이렇게 갈라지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줄로 다 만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뒤쪽에서 이렇게 매듭을 져주시고 반대편 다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리 부분을 술을 놔주셨으면요. 그 다음엔 이제 꼬리랑 몸통하고 연결을 해볼 건데요. 요 꼬리 이렇게 뒤쪽으로, 지금 이게 앞쪽이거든요. 이렇게 뒤쪽으로 놔주신 다음에 꼬리를 요 정도 위치에 이렇게 놓고, 꼬리를 요 정도 놓고, 꼬리에 여기 지금 제가 색칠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하고 몸통하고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홈질이나 박음질을 해주셔도 되고 감침질을 해주셔도 돼요. 근데 이 원단 한 장하고 이렇게 꼬리 원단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셔야 돼요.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앞쪽으로는 바느질 땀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쪽에는 바느질 땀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한 장만 떠서 바느질을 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몸통 원단은 한 장만, 두 장이 지금 겹쳐져서 바느질이 되어 있는데 한 장만 해주고, 여기 꼬리 원단의 끝부분 이렇게 제가 여기 파란색 여기 처진 요 부분을 이렇게 떠서 바느질을 감침질이나 홈질, 박음질 편하신 바느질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감침질로 연결을 해주고 있거든요. 됐어요. 이번에는 이제 얼굴을 조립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얼굴 원단하고 여기 귀 원단. 얼굴 원단은 앞뒤가 똑같기 때문에 어느 한쪽을 앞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뒤라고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여기 뒤쪽 부분에 귀가 이렇게 아까 꼬리 부분 몸통하고 연결해 준 거랑 똑같이 이렇게 귀도 여기 끝부분하고 요 끝부분을 몸통하고 연결을 해주세요. 얼굴하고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으셔가지고 어려우신 분들은 시침핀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귀의 위치를 또 이렇게 발랄하게 느낌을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약간 올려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귀하고 얼굴을 연결해 주실 때도 얼굴 원단은 한 장, 그 다음에 귀 원단은 두 장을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얼굴 원단은 그러니까 앞쪽에서 봤을 때는 바느질이 안 보이게끔, 바느질 땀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양쪽 귀를 얼굴하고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얼굴하고 귀를 다 연결을 다 해주셨으면요. 여기 이제 눈 부분에 점박이 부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요 위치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위치, 원하는 위치, 방향 이렇게 하셔가지고 한쪽 눈이 점박이로 할 거거든요. 요 외곽선을 쭉 따라서 홈질로, 스티치로 이렇게 느낌을, 핸드메이드 느낌을 주시면 돼요. 이렇게 홈질을 촘촘하게, 이렇게 촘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 점박이 부분을 쭉 따라서 촘촘하게 홈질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기와펜은, 그러니까 보라색이 보통 기와펜이라고 하거든요. 기와펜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이렇게 사라지는 펜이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수성펜은 완성하신 다음에 물 뿌려주시면 물 묻으면은 사라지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완성하신 다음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얼룩 있는 것들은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물 뿌려서 이렇게 쭉 삥 둘러서 홈질을 해주세요. 여기 코하고 눈동자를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채워주세요. 여기 지금도 보시면 이 부분이 이렇게 깔끔, 그러니까 원만하게 표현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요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채워지지 못한 부분 이렇게 다시 한번 살짝 바느질 해주고 다시 위에 부분으로 올라가서 또 바느질을 연결 계속 해주시면 돼요. 여기 눈동자 부분도 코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그재그로 해서 여기 채워주세요.
이렇게 바느질 해주시다 보면은 처음에 그려놓은 이미지랑 조금 다르게 느낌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서 내가 그린 요 그림하고 제일 비슷하게 만들어지게끔 이렇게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색칠을 해준다. 실로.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 밑그림을 내가 물감으로 채운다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실로 그 부분을 물감 대신 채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봐가면서 이렇게 실로 채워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코하고 눈 부분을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 바느질로 이렇게 채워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얼굴하고 몸통 부분이 다 완성이 됐으면요. 이제 얼굴하고 몸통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실 때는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조금 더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모양은 얼굴 약간 갸우뚱하는 모양을 원하시면 요 정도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하고 있는 얼굴을 원하면 이 얼굴은 고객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각도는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요 정도 각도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감침질이나 공그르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보시고요. 울지 않을 정도로 좀 고정을 시켜줘야 되니까 위아래 원단이 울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당겨서 만약에 울면은 살짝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굴하고 몸통을 이렇게 쭉 닿는 부분, 서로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매듭은 뒤쪽으로 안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뒤쪽에서 매듭이 마무리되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안녕.
이렇게 캐릭터가 완성되셨으면요, 이렇게 모자나 배냇저고리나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올려놓아 주신 다음에 이렇게 공그르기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몸이나 이렇게 몸통 부분이나 이렇게 머리 부분은 이렇게 꼼꼼하게 공그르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쭉 해주시다가 이렇게 귀나 이렇게 꼬리 부분은 저는 연결을 안 했어요. 조금 더 이렇게 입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보이려고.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은 쭉 공그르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